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자들만이 알고 있는 대화의 비밀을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을 겁니다. 왜 같은 아이디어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하는가? 왜 같은 능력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가? 그 차이는 바로 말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 특별한 대화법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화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부와 성공을 만들어내는 언어의 힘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월스트리트의 거물들, 실리콘밸리의 억만장자들, 그리고 전 세계 부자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대화 전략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들을 제대로 적용하면 여러분의 수입은 물론 인생 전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언어 패턴 분석. 워렌 버핏이 한 말을 기억해보세요. 이십 년이 걸려 명성을 쌓을 수 있지만 오 분이면 그것을 잃을 수 있다. 이 말에서 우리는 부자들의 첫 번째 대화 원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절대로 감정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모든 말에는 전략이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과 함께 비즈니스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부자들이 사용하는 대화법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 부자들은 문제를 말하지 않고 해결책을 말합니다. 일반 사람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대부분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경제가 안 좋아서, 회사가 힘들어서, 시장이 어려워서. 하지만 부자들은 다릅니다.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을 창업할 때 투자자들에게 한 말을 보세요. 인터넷 상거래는 연간 이천삼백 퍼센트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문제가 아니라 기회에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 원칙, 부자들은 구체적인 숫자로 말합니다. 많이, 조금, 대략 같은 애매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정확한 수치로 표현합니다. 이것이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성과를 발표할 때를 보세요. 작년 대비 판매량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삼 분기 목표 달성률은 백이 퍼센트입니다. 이런 구체적인 숫자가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어냅니다. 세 번째 원칙, 부자들은 질문을 통해 주도권을 잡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답변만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질문을 통해 대화의 방향을 조절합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듯이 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이다. 부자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알오아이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의 핵심 목표는 무엇인가요?
이 결정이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번째 원칙, 부자들은 스토리텔링을 활용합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감정에 호소하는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스티브 잡스의 제품 발표를 보세요. 단순히 기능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꿈과 비전을 이야기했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 부자들은 침묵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한마디 보태어 말할 찬스는 얼마든지 있지만 이미 내뱉은 말을 취소할 만한 찬스는 절대 생기지 않는다. 부자들은 언제 말해야 하는지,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실전 대화 전략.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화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수많은 성공 사례를 분석하며 발견한 것들입니다. 먼저, 부자들의 첫 만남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처음 만나는 사람과 대화할 때 특별한 패턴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인사나 날씨 얘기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 사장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이런 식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흥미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계신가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상대방의 가치와 성취에 관심을 보이면서 대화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부자들의 거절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아니요라고 직접적으로 거절하지 않습니다. 대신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 제안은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의 우선순위를 고려할 때 이런 방향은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거절하면서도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부자들의 협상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협상에서 절대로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논리와 데이터로 설명합니다. 이 가격은 너무 비싸다라고 말하는 대신 시장 평균 가격 대비 십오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이 차이에 대한 추가 가치는 무엇인가요? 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 부자들의 칭찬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의 칭찬은 구체적이고 진정성이 있습니다. 잘했어요가 아니라 지난 분기 매출 목표를 백이십 퍼센트 달성한 것은 팀의 전략적 사고 덕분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섯 번째, 부자들의 부탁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부탁할 때도 전략적으로 접근합니다. 상대방에게 어떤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지 생각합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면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가진 네트워크와 정보도 필요하시면 언제든 공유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부자들의 실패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실패를 말할 때도 다릅니다. 실패 자체에 집중하지 않고 그로부터 얻은 교훈에 집중합니다. 그 프로젝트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고객의 진짜 니즈를 발견했고 이것이 다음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 트렌드와 대화 전략. 이천이십오 년 현재 경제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과 함께 새로운 투자 섹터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부자들은 어떻게 대화하고 있을까요? 먼저 에이아이와 기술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회로 봅니다. 그들의 대화에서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까봐 걱정이다라는 말은 들을 수 없습니다. 대신 이런 말을 합니다. 에이아이가 어떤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부동산 투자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까봐 걱정이다라고 말합니다. 부자들은 다르게 접근합니다. 현재 시장 상황에서 매수 기회를 찾아보겠습니다. 향후 오 년간 인구 증가율과 개발 계획을 고려할 때 이 지역의 잠재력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글로벌 투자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국경을 넘나드는 투자 기회를 찾습니다. 그들의 대화에는 항상 글로벌 관점이 들어 있습니다. 한국 시장만 보지 말고 동남아 시장의 성장 잠재력도 함께 고려해 보겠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중산층 확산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비즈니스 성공 키워드로 무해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런 트렌드를 재빨리 포착하고 대화에 반영합니다. 소비자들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를 선호하는 트렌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제품의 무해함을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 다섯 번째, 이에스지 투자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투자를 넘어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투자에 관심을 갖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수익성도 중요하지만 환경에 미치는 영향과 사회적 가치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이것이 더 지속 가능한 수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섯 번째, 디지털 자산에 대한 대화법입니다. 부자들은 암호화폐나 엔에프티 같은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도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분석적으로 접근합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높지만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으로 분산 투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 증가도 주목할 만합니다. 부자들의 네트워킹 대화법. 부자들이 부자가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뛰어난 네트워킹 능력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명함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부자들의 네트워킹 대화법 첫 번째 원칙, 먼저 주는 것입니다. 저에게 도움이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가치를 먼저 제공합니다. 최근에 귀하의 업계와 관련된 흥미로운 보고서를 읽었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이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원칙, 상대방의 전문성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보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전문성을 인정하고 배우려고 합니다. 귀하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세 번째 원칙, 장기적인 관점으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부자들은 당장의 이익을 위해 네트워킹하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 후를 내다보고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지금은 당장 협업할 기회가 없을 수 있지만 업계 동향을 함께 공유하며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원칙, 소개와 연결의 달인이 됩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다른 사람들을 연결해줍니다. 이것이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시킵니다. A 회사의 김 대리님이 마케팅 전문가를 찾고 있던데 귀하와 연결해드려도 될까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모두 활용합니다. 부자들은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플랫폼도 전략적으로 활용합니다. 단순히 일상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성과 인사이트를 공유합니다. 링크드인에서 업계 트렌드에 대한 글을 정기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서로 의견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 감사의 마음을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부자들은 도움을 받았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끝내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설명합니다. 지난번 소개해주신 투자회사 덕분에 시리즈 A 펀딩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귀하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원칙, 정기적인 소통을 유지합니다. 부자들은 필요할 때만 연락하지 않습니다. 평소에도 정기적으로 소통하며 관계를 유지합니다. 분기마다 업계 동향을 공유하는 소모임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운 부자들의 대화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문제가 아닌 해결책에 집중하는 대화. 둘째, 구체적인 숫자와 데이터를 활용하는 대화. 셋째, 질문을 통해 주도권을 잡는 대화. 넷째, 스토리텔링을 활용한 감동적인 대화. 다섯째, 침묵의 힘을 아는 대화. 그리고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들. 첫 만남에서 상대방의 가치에 집중하기. 거절할 때도 대안을 제시하기.
협상에서 논리와 데이터 활용하기, 구체적이고 진정성 있는 칭찬하기, 실패를 교훈으로 전환하여 말하기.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경제 트렌드에 맞는 대화 전략과 효과적인 네트워킹 방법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내일부터 당장 적용해보세요. 카네기가 말했듯이 대화는 그저 말하거나 읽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대화가 바뀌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부자들의 대화법을 마스터하여 여러분도 진정한 부와 성공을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부자가 되는 것은 운이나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부자들의 시간 관리 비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부자 되는 비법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